준쟁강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물원 주 게임을 해볼 건데요. 캐릭터 선택, 닉스, 브루스, 벅, 공격적, 격렬, 균형. 원래 이건 뭐 싸우는 게임이라고 하던데 전 균형이 중요할 것 같아서 전 닉스로 선택하겠습니다. 갑시다. 뭐 플레이어 기기를 잡으세요. 잡았습니다. 전 동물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그냥 가니까 얻어지네요. 좋아요. 계속 움직여요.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이건 뭐죠? 경호원입니다. 어떻게 공격합니까? 이걸 뭐 어떻게 하죠? 이렇게 놓... 헉! 뭐죠? 오, 이거 폭탄에 뭐 이렇게 하면 되네. 석궁이다, 석궁. 아, 뾰! 오, 피, 피, 피가 없어, 피. 피가 없어. 음, 이렇게 그냥 피하면 되는 건가? 아닌가? 싸워야 되나? 이야! 이야! 이겼다! 플레이어 구오일구. 아닙니다, 저건. 준쟁강시로 가야죠. 제가 이름이 준쟁강시이기 때문에 준쟁강시로 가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준쟁강시입니다. 전투! 이 카멜레온 같이 생긴 놈 정말 이상하군요. 오, 이거 은총인가요? 은총. 은총이네. 은총, 은총. 은총, 은총, 은총. 오, 플레이어인가? 쏴라. 오, 아파라. 아파, 아파, 아파. 이거 물에는 무기를 못 사용하네요. 오, 얘야. 쏴라. 아삐우! 죽어올라. 죽어. 헤헤. 뻥, 난 죽은 목숨이야. 자, 쟤도 저 이거 공격성이라서 오, 피했다. 피하기도 가능해요? 아유, 닉스가 이거 기술 있나봐요, 다. 맞죠? 어디 보자. 왜 붕붕붕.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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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안 뜨거워. 뜨거워. 사실 뜨거워. 아파, 아파, 뜨거, 뜨거. 아파. 뜨거워. 넌 올 수가 없다. 오지 마라. 넌 죽은 목숨이야. 네가 왜 이렇게 재밌어? 죽어. 이거 죽어라. 죽어버려. 오, 이렇게 하네. 죽어. 회복하면 되지. 이건 먹어야지. 싸, 싸. 뽀. 오케이. 잘가. 빵. 이겼다. 이겼다다. 한 방에 제가 일곱 명을 죽였습니다. 잘했죠? 히히. 양모상자. 메뉴. 닉스.
뭐죠? 상자를 열어봅시다. 사, 삼, 이, 일, 영. 열기. 오닉스. 포켓, 아니, 캐릭터죠. 보자. 업그레이드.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활 데미지 육. 오, 이렇게 뭐 업그레이드 되네요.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쉽죠, 이거? 지금 이거 에이아이피라서 아마 이거 브이아이피인가 아니다. 브이아이피는 너무 세고. 일단 이거 총, 일단 폭탄도 얻었고요. 일단 활도 얻을게요. 활. 알겠죠? 일단 닉스의 달리기. 이게 소환하니까 엄청 빠르죠. 그쵸? 쏘고 쏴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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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저 언제까지 저기 갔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황금을 들고 있잖. 저 황금 나 못 먹나? 못 먹어요? 안돼, 왜 난 못 먹... 오, 피 많다 얘. 고릴라는 원래 피 많죠? 우, 이건 내 거야. 넌 못 먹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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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많아. 빠! 오케이. 어, 이거 실드인가요? 오, 이런 게 있네. 불을 조심하세요. 저 알아요. 닉스 과연 내 분신술인가? 이거 실드 써볼게. 오, 이거 방어가 체력이 늘어나네요. 좋습니다. 전 이런 게 좋아요. 오케이, 은총 못 참죠. 은화살 피하고 쏘고 다시 한번 총 쏘고 화살 쏘버리고 모노게 폭탄 쏴버리고 총 쏴버리고. 안돼, 쉴드 못 먹었어. 쉴드를 못 먹었습니다. 저는 일단 은화살을 먹었기 때문에 저 은화살 못 먹습니다. 일단 치료. 여기 있지? 없네. 오케이, 일단 여섯 명이네요. 벌써? 여섯 명이라고? 장난해? 네, 여섯 명입니다, 여러분. 빨리 빨리 죽여야 되는데, 어, 여기 한 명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죽여, 죽여. 빠. 오케이, 이제 플레이어. 좋습니다. 좋어. 아, 이게 플레이어구나. 빠. 죽이고. 어, shield, shield, shield는 못 참지, 쉴드. 이건 피 채우고, 맞고, 쏘고, 때리고. 안 돼, 이거 내 거란 말이야. 내 거야. 힝, 내 무기 먹지 마. 오케이, 얘 일단 무기 없죠? 알겠죠? 그럼 제가 총 쏘고 화살, 아니, 아니, 마지막이란 말이야. 아이고, 우쭈. 잘 피하네. 죽여, 죽여, 죽으라고 좀. 죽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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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리, 승리, 승리. 이겼다, 이겼다라.
예. 요후, 카멜레온. 아닌가? 제 두, 두꺼비죠. 두꺼비, 두꺼비. 네. 일단 이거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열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거 보상 받기까지 받아버리고, 에메랄드 상장 그딴 건 필요 없어. 그게 뭔지도 궁금하긴 하지만 이 릭스를 눌러보면 뭐가 있다고 했죠. 어, 일단 gem도 받을게. 잼잼잼 펀치, 잼잼 펀치, 잼잼 펀치야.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한판 전투 개시. 여러분, 저는 이 상어 인형이거든요. 저희 집엔. 오, 오, 황금 경운. 황금입니다. 황금. 무료 황금. 안돼. 그쪽으로 가야 돼. 어디야 저쪽. 뭐 이렇게 플레이어가 많아. 이걸 언제 다 죽여. 네? 저기요? 저기 폭탄. 뿌어. 일단 총 갖고 갈게요. 전 총 갖고 저 황금 경운을 없애겠습니다. 쏘고 피하고. 오, 화살이다. 화살, 화살. 화살 얻고 쏘고 쏘고 쏘고. 지금 바로 저쪽 가세요. 좋습니다. 쏘고 쏘고. 오, 총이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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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케이, 내가 쏜다. 오케이, 이큐 트로피어 미니스타 스트라이크 빠세. 아, 제가 중증강시라는 걸 지키면 안 되는데. 저는 이거 통에 숨을게요. 알겠죠? 전 통에 숨어서 들키지 않고 있겠습니다. 오면 그냥 바로 총으로 죽여버리겠습니다. 아니면 이걸 설치. 아무도 없겠죠? 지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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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켰네. 알인가? 방금 뭐죠? 오, 깜짝아. 뭐야? 저건 뭔데? 갑자기 맞죠? 갑자기 저단계 나가. 뭐지? 뭔가를 봤는데. 이제 죽어. 야마. 너 뭐야? 죽어. 뭐 아무것도 모르면 죽어 그냥. 덫. 덫을 설치했습니다. 저건. 덫이 누가 걸렸으면 좋겠군요. 뭐 없죠 아무도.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아이고 와이파이. 이놈의 와이파이. 저 거지예요 거지. 거지입니다 거지. 그니까 저한테 오지 마세요. 뭐야 와이. 어, 안돼. 튕겼습니다. 안돼, 튕겼어. 이러면 내가 죽는다고 빨리. 여러분, 기회 좋은 시합 죽었죠? 저 죽었겠죠? 여러분, 저는 이미 죽어 있을 그럴 줄 알았다. 저는 이미 죽었을 거라고 예상이 갑니다. 전 맞죠? 전 죽었습니다. 전 이미 죽을 목숨입니다. 그쵸? 저, 오! 신규 링글, 정글리그. 우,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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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우가, 차카, 와카, 부, 우가, 차카, 뿌까, 우가, 차카, 뿌까. 어이구, 상자 볼게요. 오, 뭐야, 뭐야. 오, 번개, 번개, 번개. 오, 빠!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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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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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로의 조각모. 어, 로마오의 조각 머시기 나오네요. 과연, 오! 설마, 설마! 오! 아, 깜짝아. 아, 놀래키지 마, 사람도. 골든 박스. 골든 박스, 골든. 빰. 아이고. 사람 좀 놀래지 마라. 사람 좀 놀래키지 마, 이마들아. 어? 아, 이렇게 하네. 아이고, 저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거 해봤는데 어떤 것인가요? 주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거 게임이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